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iUSKTV 특별초대석의 김성환입니다. 오늘은 자유한국당 소속 이주영 국회 부의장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지난 2월에 워싱턴 방문하시고 5개월 만에 또 다시 워싱턴을 찾으셨습니다.
네네. 네네.
방문 목적과 소감 간단히 좀 알려주시죠.
예, 이번에 저희들은 24차 세계 잼버리가 웨스트 버지니아 찰스턴에서 개최되고 있는데, 우리 한국 대원이 한 550명가량 참여했습니다.
네. 네. 네네. 아.
격려를 하고 또 4년 뒤인 2023년 25차 세계 잼버리는 한국 새만금에서 개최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준비위원장으로서
네네. 네. 네.
우리 한국 대회를 어떻게 꾸려갈 것인지 참고하기 위해서 둘러보러 왔습니다.
네네. 네. 네. 국회에 이어 또 다른 무거운 직책을 하나 맡으셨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네.
지금 워싱턴 동포는 물론 미주 동포들이 한국의 정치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국회가 좀 정상화돼야 되는데 요즘 보면 장기간 이 어지러운 모습이 계속되고 있는데 이 정상화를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며 무엇이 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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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국회에서 처리해야 될 긴급한 안건이 두 가지가 우선 있습니다.
네네. 아, 네.
첫째는 국방부 장관에 대한 해임 건의안 처리와 또 추경 처리가 있는데 거기에 지금 서로 양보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국회가 정상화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네네. 아, 네.
국방 문제에 대해서는
네네.
이제 야당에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고 장관으로서 막중한 책임을 다하지 못한 데 대해서 국회에서 삼권 분립 차원에서 이 문제를 제기했으면
네. 네네. 그렇죠. 네네. 네네. 네.
같은 붙은 해임 건의안을 상정을 시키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걸 이제 상정을 안 시키려고 꼼수를 부리다 보니까 추경 급하다고 하면서 그것도 처리하지 못하는 그런 결과를 지금 빚고 있는데
네네. 네. 네.
대승적으로 집권 여당에서 이런 부분들은 좀 양보를 하는 것이 옳다.
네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 국방과 추경도 큰 문제 중에 하나지만 얼마 전에 그 패스트트랙 이것이 지금 국회에 상정이 돼 있죠.
네네. 예, 지금 진행 중입니다.
이 문제가 어떠한 우리 그 국민들이나 또 한국 정치사에 어떠한 문제를 야기하는 건지 또한 좀 더 구체적으로 이게 어떤 문제인지 동포들에게 좀 알려주시죠.
네. 네네. 네네. 우선 선거법과 또 공수처법, 그리고 검경수사권 조정을 위한 법률들이 패스트트랙에 올라갔는데요.
네네. 네네. 네.
우선 선거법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선거법은 어떤 경기의 룰을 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 국회 역사상 여야가 합의를 해서 어떤 변경을 해왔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네네. 네네. 네.
그런데 이번에는 일방적으로 변경하겠다.
예.
그것도 아주 급격한 변화를 주겠다고 하는 겁니다.
네.
과거에 정당 투표는 비례대표 47석에 대한 투표였습니다마는 지금부터 바꾸려고 하는 정당 투표는 의석 전체를 그걸로 정한다는 그런 이제 그 선거 방법이기 때문에 근본적인 어떤 변화가 초래되는 것입니다.
네네. 네. 네네. 네. 네.
그리고 국회의원의 정수가 지금 300명으로 되어 있는데 그걸 늘릴 수밖에 없는 그런 선거 제도를 도입하겠다.
네네. 네. 네.
또 지역구도 현재 253석인데 그걸 225석까지 현저하게 줄이겠다는 그런 이제 내용이기 때문에
네네. 네네. 네. 네. 네.
이런 것을 여야 합의에 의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처리하겠다 하는 것은 이것은 지금까지 우리 헌정사에서 보지 못했던 이런 폭거다.
네네. 네. 네. 네네. 네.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극력 저지를 하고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고,
네네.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 공수처 그 법도 좀 더 합리적인 토론을 거쳐서 그 장단점 또 부작용 이런 것까지 다 논의를 하는 가운데 해야 되지 일방적으로 그렇게 처리하겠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것입니다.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번 20대 국회에서 처리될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 걸로 봐야 되겠네요. 그죠? 네.
합의에 의해서 처리한다, 이렇게 지금 돼 있기 때문에 합의가 되지 않으면 통과되기가 어렵다, 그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예, 최근 이 부의장께서는 황교안 대표하고 민생 투어, 전국 투어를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이 전국 지방에 가서 보니까 현장 분위기가 어떤지 좀 알려주시죠. 네.
<laughs> 지금 이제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대다수 국민들이 아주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소득주도 성장이라고 해서 급격하게 최저임금을 올린다든지 또 근로시간을 또 급격하게 단축하면서 유연성이 없다든지 이런 점들 때문에 그게 소비 진작으로 넘어가서 성장을 촉진시키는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이 기업을 하시는 분들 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많은 부담을 주고 있기 때문에 자영업을 포기하시는 분들 생기고 오히려 일자리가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일자리가 줄어드는 그런 현상들.
네네. 네네. 그렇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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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네.
일자리 늘어났다고 정부가 얘기할 때는 그건 국민 세금으로 주는 그런 공공형 무슨 근로 제공하는 그런 일자리들만 늘어나고 있고 진짜 늘어나야 될 기업의 일자리들은 오히려 줄어들고 있다.
네. 네네. 그렇죠. 네. 네. 네.
청년들은 그런 이제 그 공공형 일자리보다는 기업 일자리로 가야 되는데 그런 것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청년들의 그런 불만도 높아지고 있다.
네네. 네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안보, 외교 이것도 점점 고립되어 가고 또 안보 측면에서도 북핵 폐기는 실제로 잘 이루어지거나 유도되는 것도 아니면서 도발이 또 늘어나고 이러면서 북한에 대해서는 지나치게 눈치 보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 국민들의 불만이 많아지고 있다.
네. 네. 예. 예. 그렇죠. 네네. 네. 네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지 2년이 넘고 3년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네네.
우리 이 부의장께서 보실 때 어떻게 지금 2년 2개월 동안의 한국 정부의 정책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네네.
예, 문재인 정부 2년에 대해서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 경제나 외교 안보 측면에서 썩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하고 있다라는 평가, 저희 야당에서 할 뿐만 아니라 일반 국민 속에 지금 널리 그렇게 퍼져 있다, 그렇게 보기 때문에 이제 3년 차에 들어서서 문재인 정부는 우리 국민들의 그런 어려워하는 목소리들을 경청하면서 정책을 좀 변화를 시켜 나가야 된다.
네네. 네네. 네. 예. 네. 네네. 네. 네네. 네. 네네.
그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예, 이 워싱턴의 동포는 물론 저 미주 지역에 있는 우리 저 한인 동포들도 한국의 안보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근데 엊그제 북한이 또 탄도미사일 두 발을 발사했고, 뭐 잠수함 건조라든가 이렇게 어떤 그 무기, 군사적인 도발을 계속하고 있는데 현재 한국의 안보 상황은 어떤 상황에 와 있습니까?
네네. 예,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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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마디로 말해서 이 북한이 표변해서 어떤 군사적인 공격을 감행한다고 했을 때 지금 우리 한국은 무장 해제 상태다.
네. 네네. 네. 네.
예, 여러 가지 측면에서 지금 그렇습니다. 9.19 군사 합의 이후에
네네. 네네.
이제 북한은 자꾸 이 새로운 무기들을 개발하고 또 미사일도 예, 새로운 형태로 개발해서 시험을 하고 있고 하는데 비해서 우리 남쪽은 우리 군인들 정신교육서부터
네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네. 네.
이 군인들은 전쟁에 대비해서 목숨을 바쳐서 나라를 지키겠다는 그런 이제 강한 정신으로 무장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남북관계 개선, 평화 이런 것만 오히려 이 군인들한테 정신교육으로 강조하고 있다 보니까 기강이 해이해지고 하는 그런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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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삼척항으로 북한 동력선이 들어오는데도 소위 해상 노크 사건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또 이 함대에서는
네네. 그렇죠. 네네. 네네.
그 경계에 실패하고 또 허위 조작까지 시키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참으로 우리 국민들이 이 안보 태세가 무너져 내린 데 대해서 매우 걱정하고 안타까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네. 예, 그렇죠. 네. 네, 이 최근 그 한일 관계가 또 악화 일로를 치닫고 있습니다.
네네.
더불어서 이제 한미일 관계에 어떤 균형이 깨지는 이러한 그 잡음 같은 게 일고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부의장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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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본이 과거사 문제를 가지고 경제 보복을 한 그런 처사는 대단히 잘못된 것입니다.
네네. 네.
아베 정부는 이 한국에 대한 경제 보복 조치를 즉각 철회해야
네네. 네네. 그렇죠.
된다고 저는 전제를 하고, 다만 우리 정부는 일각에서 막 감정적으로 선동을 해서 대응하는 것, 이런 것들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한미일 공조를 해서 북핵을 폐기시키겠다 하는 큰 목표에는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는 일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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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한일 관계도 감정적으로 풀어가기보다는 외교적으로 합리적으로 대화를 통해서 풀어가도록 그런 방향으로 문재인 정부가 노력을 해야 되고, 야당도 거기에 대해서는 적극 협조하겠다 하는
네. 네네. 네.
그런 저희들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차피 워싱턴을 방문을 하셨으니까 워싱턴 우리 동포들에게 혹시 하고 싶은 말씀이나 당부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네네. 네네. 우리 재미 동포들께서도 매우 어려운 상황에 있으시겠습니다만은 이 고국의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이해를 하시고, 또 우리 정부가 막 잘못하는 점이 있을 때는 비판도 하고 하시지만 또 이 대외적으로는 우리 국민들이 하나가 되어서 이제 나라를 잘 이끌어 갈 수 있도록 힘을 합쳐주는 거, 이게 매우 긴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네.
우리 동포들께서도 단결된 그런 힘을 좀 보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네, 지금까지 워싱턴을 방문 중에 있는 이주영 국회부의장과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